안녕하세요. 비앤씨안과의 양지호원장입니다.
조남석원장입니다.
조남석 원장님, 실명질환 하면 가장 생각나는 질환이 있을까요?
예. 여러 가지 질환이 있지만 응급질환으로 따지면 망막박리가 가장 중요한 질환이 될 수 있겠죠.
그래서 오늘 망막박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
선생님, 그 망막에 구멍이 생기는 게 망막박리라는데요. 전조 증상은 없을까요?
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망막에 구멍이 생겨야 망막이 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망막에 구멍이 생길 때 먼저 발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혹시 어떤 증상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?
뭐 흔히 말하는 게 광시증, 비문증 여러 가지 증상인데요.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비문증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망막을 벽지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이 벽지에 구멍이 뚫리면 그 어떤 찌꺼기 같은 게 안쪽에서 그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옴으로써 가장 첫 번째 나타나는 증상이 비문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보통 우리 비문증으로 호소 많이 하고 오시잖아요. 근데 보통 다 망막열공이 있어요? 아니면 그냥 어때요?
비율로 따지면 좀 적은 편이죠. 저희가 흔히 말하는 비문증은 정면 시야를 볼 때 시야에 검은 점이나 먼지, 벌레 이런 게 떠다니는 걸 보이는 걸 이야기하는데요. 기본적으로는 나이 들면서 눈 안에 여러 가지 단백질의 변화 등으로 인해서 비쳐 보이는 것이 생기기 때문에 비문증이 있다고 모두 망막에 이상이 있으신 건 아닙니다.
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, 비문증 환자들이 대부분 검사를 하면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간혹 검사를 하다 보면 망막에 열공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 열공이 결국은 시발점이 돼서 망막박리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비문증 증상이 갑자기 생겼다 그러면 병원에 빨리 오셔서 검사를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
열공이 뭐죠?
안구를 비교를 하면 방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우리가 이제 벽지처럼 망막이 붙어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벽에 구멍이 생기고 그 안으로 물이 들어가면 벽지가 떨어지는 게 망막박리거든요. 그래서 그 열공이라는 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가장 발견하는 것 자체가 망막박리를 더 진행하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
선생님, 그러면 비문증이 있으면 망막박리 확률이 높은 건가요?
열공이 생길 때 비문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비문증이 처음 발생하거나 기존에 있던 비문증이 변화가 있을 때, 크기가 늘어나든지 개수가 늘어나든지 이런 변화가 있을 때는 눈 안에 이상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비문증이라는 건 제가 이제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는 그게 콜라겐 섬유들인데, 그게 나이가 이제 많이 이제 들어가거나 한 50, 60대가 되면 저절로 생기는 거고요.
또 젊은 분들, 나도 있는데 그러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대개는 근시가 있으실 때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처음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병원에서 이상이 있는지 그냥 단순 노폐물이 생긴 비문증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하고, 비문증이 갑자기 늘어났을 경우에는 이게 대부분이 생기는 비문증, 단순 비문증일 수 있지만 간혹 망막박리로 이어질 수 있는 전조 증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꼭 병원에 한번 오셔갖고 체크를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
실제 환자분들을 보면요, 변화가 오면 그냥 딱 아십니다. 아, 이거 뭐가 달라졌구나 라는 느낌이 탁 오시거든요. 그러면 바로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.
그러니까 제가 이제 임상적으로 느끼기에는 거기에 조금 부연 설명을 하면 잉크 뿌렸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보통은 망막이 찢어지면 그 망막에 있던 혈관이 같이 찢어지면서 피가 나거든요. 그러면 환자분들은 뭐라고 호소를 하시냐면 먹물이 갑자기 뿌려지더니 뿌옇게 안 보인다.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망막 박리의 전조 증상인 전구 사인인 망막 열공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셔서 검사를 해보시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이걸 빠르게 발견하면 간단한 레이저 치료를 통해서 망막박리가 일어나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증상이 있을 때는 바로 오시는 게 중요하죠.
조남석 원장님, 근데 만약에 병원 왔는데 진단은 가능한데 치료는 가능한가요?
그럼요. 저희 병원에는 레이저 장비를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에요. 진단만 되면 즉시 레이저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실제 시술 시간도 2, 3분 정도면 끝나게 되고요.
저희 병원은 당일 진료, 당일 치료가 가능합니다. 브라이트 앤 비앤씨 안과입니다.
클리어 BNC 안과입니다.